반갑습니다. 벤자민 학생 조원정입니다. 벤자민인성영재학교를 선택한 저와 그 전에 저는 많이 달라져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꿈도 구체적으로 바뀌었고 부모님이 정해준 선택이 아닌 제 스스로가 선택한 것들이 많아졌습니다. 벤자민에서 활동한 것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의 학교 활동들은 그중에서 몇 가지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해요. 송파쌤 미래교육센터에서 의식주 프로젝트 미싱유 수업에 참가했는데요. 제 손으로 직접 삶에 필요한 것을 만들었던 경험이에요. 완성품을 구매만 해봤지 직접 도안을 그리고 재봉틀로 만들면서 정성이 들어갔고 모든 일에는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한 것을 깨달았어요. 육체적인 변화로는 평소에 저는 산을 싫어하고 정상까지 못 올라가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옆에서 친구들이 파이팅을 외치고 손도 잡아줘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하는 단무도 수업을 통해서도 몸에 변화가 있었는데요. 평소 체력이 약하고 끝까지 하는 힘이 부족했는데 기공 수업과 체력 단련을 하고 몸에 힘이 생겼어요. 그리고 키가 커서 척추가 구부러진 저는 이십일 일 동안 굴렁쇠를 이십 번을 하는 프로젝트를 했습니다. 매일 저녁마다 굴렁쇠를 하면서 허리의 상태를 느끼고 조금씩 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멘토와의 만남인데요. 안남숙 멘토님과 벤자민 성규빈, 벤자민 선배인 성규빈 언니를 만난 일입니다. 안남숙 멘토님은 제가 그리는 분야와는 다르지만 미술에 관련된 다양한 경험과 전공 학생들의 사례들을 알려주셔서 저도 개인전을 하겠다라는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송규빈 선배님은 카톡도 하고 잘 챙겨주셨어요. 벤자민 학교를 다니며 자신이 좋아, 정말 좋아하는 것과 꿈에 대해 확실히 찾아갈 수 있었다는 이야기를 해주셔서 저도 할 수 있겠구나 라는 희망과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끌어주는 선배 언니가 있어서 기뻐요. 다음은 한일문화교류 프로젝트인데요. 코로나 시대에 일본 학생들과 비대면 줌과 카톡으로 소통하고 함께 활동하는 것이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평소에 일본 노래를 자주 듣는데 일본 친구들과 소소한 일상과 좋아하는 것을 공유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의 꿈은 세상 사람들을 밝고 행복하게 해주는 캐릭터 디자이너예요. 현재 개인 창작 캐릭터 다섯 가지를 한국저작권위원회에 등록하였고, 등록 완료하였고 상표 등록을 위해 특허청에 등록하여 결과를 기다리는 중이에요. 얼마 전에는 이모티콘을 제작하기도 했어요. 저는 시간이 날 때는 일러스트 전시회를 가거나 프로크리에이트 그림을 그리고 일러스, 인스타그램을 통해 제가 만든 캐릭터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개인 창작 일러스트 그림 전시회를 준비 중이고 생활 일본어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일본 벤자민 친구들과 가깝게 소통하고 싶어요. 그리고 카카오톡, 네이버 이모티콘도 구상 중입니다. 꿈을 위해 도전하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벤자민 학생인 제가 참 좋아요. 벤자민 학교에서는 제가 소중하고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배웠는데요. 많은 청소년들에게 저와 같은 기회가 주어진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